왼쪽부터 가겠습니다. 네, 배우님. 자, 이 뭐 정말 넘사벽, 예, 배우의 포즈를 눈으로 확인하고 계십니다. 24년에 옥시부인전 그리고 중증외상센터에서 강렬한 존재감으로 25년 대세 배우라는 타이틀을 얻고 계십니다. 어떤 역할을 맡겨도 볼 수 있는 배우가 되었습니다. 영광스러운 주인공으로 함께 하시는데요. 자, 왼쪽 한 번 더 봐달라고 우리 또 기자님께서 특별히 또 예, 부탁을 해주시네요. 자, 사랑의 하트로, 예, 하트로 여러 가지 포즈로 또 함께 합니다. 영우야, 예, 불러주시네요, 팬들이. <laughs> 아, 많이 오셨습니다. 많이 오셨습니다. 최근에 또 단독 팬미팅을 성황리에 이어가는 중입니다. 만나뵙니다. 네, 회원님 축하드리고요. 오늘 문체부 장관의
아, 일단은 네, 너무 감사하고요. 이렇게 날씨도 좋은 날에 이렇게 좋은 데 와서 너무 행복합니다. 네, 잘 있다 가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대세 배우로서 특별한 매력 포인트가 세 가지가 있네요. 유연하고 선명한 연기력, 겸손하고 진실한 태도, 그리고 연기를 사랑하는 배우. 하나 더 있는데 뭘까요?
어, 하나 더 있나요?
제가 준비한 걸.
아, 모르겠습니다.
따뜻한 마음과 훈훈한 외모. 예, 일단 이렇게 정리하겠습니다. 예, 오늘 특별한 영광의 주인공을 함께 하셨습니다. 25년의 빛나는 시간들 계속 응원하고 있겠습니다. 추영우 배우를 만나.